이 누가복음 15장에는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의 비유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세 가지의 비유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잃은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15장에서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왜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의 비유의 말씀을 하셨는가? 그 배경에 대하여 1절과 2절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수군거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수군거립니다. 누가 수군거렸냐 그러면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왜 그들이 수군거렸냐 그러면은 보았기 때문입니다. 보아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어요. 무엇을 보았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을 영접합니다. 세리와 죄인을 영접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했냐 그러면은 수군거렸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나오는 세리와 죄인이 누구냐는 거예요. 이 세리와 죄인은 그 유대 사회에서 소외되고 또한 버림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소외되고 버림을 받는 사람들을 영접하고 소외되고 버림을 받는 그들과 함께 식사하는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들 곧 이 세리와 죄인들을 향하여 멸시하는데 앞장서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은요, 세리와 죄인들은 사회적으로 중요한 집회가 있잖아요. 중요한 집회가 있어서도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당연히 종교적인 집회 가운데서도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세리와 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영접하고 예수님께서 함께한 그들이 누구냐 그러면은 소외받고 버림받고 멸시받고 아무 곳에서나 참석하지 못하던 그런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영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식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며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수님, 예수님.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이라는 것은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경멸히 여기면서 세상에 세리와 죄인과 함께하는 사람이네 하면서 예수님을 이 사람이 하며 경멸하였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은 수군거렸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은 또 예수님을 향하여 경멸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수군거리는 그들을 향하여 그리고 우리들이 지금 13장부터 계속하여 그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혈통적인 혜택을 받은 사람, 종교적인 혜택을 받은 사람, 혜택만 받은 것이 아니라 그 혜택을 향하여 수고와 열심이 있었던 사람. 그러나 그들은 자랑하고 착각하고 외식하던 그들을 향하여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미 경고하였죠. 어떻게 경고합니까? 누가복음 13장 30절에서 먼저 된 자가 어떻게 되어진다? 나중된다. 누가복음 14장 11절 자기를 높이는 자 어떻게 되어진다? 낮아진다. 누가복음 14장 24절 전에 청하였던 그들 어떻게 되어진다? 잔치를 맛보지 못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된 자, 높이는 자, 전에 청함을 받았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유대인들입니다. 더 나가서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입니다. 예수님을 경멸히 여기고 세리와 죄인을 향하여 수군거리는 그들이었다는 것이요. 그러나 그들은 나중되고 낮아지고 잔치를 못 보는 사람, 그건 뭐 한다는 것입니까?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혜택들이, 그들의 수고와 열심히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다라고 경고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경고를 하면서 14장 35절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듣기는 듣는데, 듣기는 듣는데 들어도 들어도 뭐 하는 것이 문제예요? 깨달지 못하는 것, 듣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15장에서 수군거리고 예수님을 향하여 경멸히 여기는 그들을 향하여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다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 예수님의 복음의 그런 열정과 또 그들이었지만, 수군거리는 그들이었지만, 또 경멸히 여기는 그들이었지만, 아직도 여전히 자랑하고 외식하고 착각하고 있는 그들이었지만 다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15장의 비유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무엇입니까? 잃었다라고, 잃었다, 잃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양 한 마리. 그런데 그 양 한 마리는 양 100마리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8절 말씀도 보세요. 8절 말씀에서도 잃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를 잃어버렸대요. 하나. 어떠한 하나를 잃어버렸냐 그러면은 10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다시 들려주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잃어버렸다. 100마리의 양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 10개의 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다. 그러면 잃어버렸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 잃어버렸다는 것은요, 로마서 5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담이죠. 그 아담은 그냥 아담이 아니라 대표자 아담이었다는 것입니다. 대표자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불신앙합니다. 불순종합니다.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와 사망이 세상에 들어왔다. 대표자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대표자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그 대표자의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모든 사람에게 죄와 사망이 이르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람이 누구입니까? 잃어버렸다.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스리라 하시는 명령을 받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고 모든 것을 다스리도록 한 사람, 자기 백성. 그런데 대표자 아담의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와 사망이 이르게 되어졌다. 그래서 자기 백성을 잃었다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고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가졌으나 죄와 사망이 이르게 되어져자 그것이 죄와 사망이 그 사람에게 이르게 된 것을 하나님께서 뭐 했다라고 말씀하냐 그러면은 잃어버렸다. 자기 백성을 잃어버렸다. 자기 백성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들은 13장과 14장에서 잃어버린 자의 모습에 대하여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잃어버린 자는 어떠한 자들입니까? 13장 16절에 사단에게 매여 있는 사람, 잃어버린 사람은 매여 있는 사람, 사단에게 매여 있는 사람, 사단에게 매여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14장 5절 잃어버린 사람은 어떠한 사람? 빠진 사람, 아주 긴급함에 빠진 사람, 매여 있는 사람, 빠진 사람이 잃어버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시작은 잃어버렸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든 것을 다스리도록 하는 권세를 가진 자기 백성을 잃어버렸다. 잃어버렸습니다. 잃어버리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하였냐 그러면은 찾으셨다, 찾으셨다, 찾으셨다라고. 잃어버렸으니까, 자기의 백성을 잃어버리니까 주인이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찾았다. 어떻게 찾았다라고 말씀합니까? 찾아내기까지 찾는다라고 말씀. 잃어버렸어요. 죄와 사망으로 인하여 잃어버렸어요. 자기 백성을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리자 주인이 찾는다. 그냥 찾는 것이 아니라 찾기까지. 8절 말씀에서는 찾을 때까지 찾는다라는 그 수고와 열심을 더 설명을 하고 있어요. 찾기까지 찾되 어떻게 찾습니까? 시작합니다. 무엇을 어떻게 합니까? 등불을 켭니다. 등불을 켜고 찾기까지 찾는다는 거죠. 등불만 켰습니까? 집을 다 쓸고 다닙니다. 등불을 켜고 집을 쓸기까지만 찾기까지 찾습니까? 부지런히 찾기까지 찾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찾으셨다. 찾기까지 찾으셨다. 등불을 켜고 쓸고 부지런히 찾기까지 찾으셨다. 이것은 복음의 수고와 열심을 말씀하고 있는, 그냥 찾는 게 아니라 잃어버렸기 때문에, 죄와 사망으로 잃어버렸기 때문에 주인이 찾되 수고함으로 열심으로 찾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자는 매어 있는 사람, 빠진 사람 이렇게 말씀하고, 마태복음 9장 13절 그 잃어버리고 매어 있고 빠진 자를 누구다라고 말씀하고 있냐 그러면은 죄인이다, 죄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죄인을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19장 10절 예수님께서 뭐 하셨습니까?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죄인이 누구냐? 잃어버린 사람, 매어 있는 사람, 빠진 사람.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이름도 무엇이었냐 그러면은 예수. 예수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 죄에서 구원할 자. 자기 백성이 누구입니까? 죄인 되어서 잃어버려 매여 빠져있는 그 사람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하여 누가 오셨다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와 사망 가운데에 매이고 빠지고 잃어버린 죄인이 되어졌습니다. 그 죄인의 자리에, 잃어버린 자리에 있으니까 우리 주인이 뭐 했다고요? 찾으러 오셨다. 찾으러 오셨다. 그 찾으러 오신 분이 누구냐 그러면은 예수시다. 그냥 찾으러 오심이 아니라 수고와 열심을 가지고 등불을 켜고 쓸면서 부지런히 우리 예수님께서 찾으셨다. 이 우리들이 아는 것처럼 가장 큰 예수님의 복음의 수고와 열심이 무엇이냐?
우리를 찾기 위한 그 예수님의 수고와 열심의 가장 큰 것이 무엇이냐? 마태복음 20장 28절 고백합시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대속물로 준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십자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매여서 빠져 있었습니다. 잃어버린 자, 죄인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들이 죄인이었습니다. 우리들이 잃어버린 자, 우리들이 매어 있고 빠진 자였습니다. 우리들을 찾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수고하십니다. 열심을 가지십니다. 그 수고와 열심의 가장 큰 것이 무엇이라고요? 십자가, 십자가. 대속물이 되신 것. 그래서 우리들이 주일에 고백했잖아요. 대신하셨다, 구속하셨다, 대속하셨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여, 잃어버린 우리를 향하여, 매이고 빠져있는 죄인된 우리를 향하여 수고하시고 열심을 품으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 우리를 위하여 수고하시잖아요. 우리를 위하여 열심을 품으셨잖아요. 그 수고와 열심의 십자가는 어떠한 십자가냐 그러면은 끝사랑이다. 끝사랑, 끝사랑. 끝사랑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복음의 열심과 수고로 우리를 찾으신다는 것이에요. 끝사랑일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5장 13절은 어떠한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가장 큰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들려주십니다. 아직도 착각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들려주시는 복음의 내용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우리가 다 아는 것. 그러나 그 다 알지만은 뭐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다시 들어야 된다. 우리가 어떠한 자였다? 잃어버린 자였다. 매이고 빠지고 죄인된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를 향하여 우리 주인이 찾기까지 수고하셨다는 거예요. 가장 큰 그 수고와 열심이 바로 큰 사랑, 끝사랑의 십자가의 수고로, 십자가의 열심으로 우리를 찾아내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수고를 기억해냅시다. 우리의 죄인됨의 자리를 역전시키시고 우리의 잃어버린 그 자리를 역전시키시기 위하여 끝사랑과 큰 사랑의 수고와 열심을 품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사랑, 끝사랑에 대하여 우리들이 지금 살피고 있는 누가복음에서는 멈추지 않고 바라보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예수님께서는 이 큰 사랑, 끝사랑, 십자가를 위하여 지금 어디를 향하여 올라가고 계십니까? 예루살렘, 예루살렘. 이 누가복음에서는 예루살렘을 놓치지 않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큰 사랑, 끝사랑인 십자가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9장 51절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굳게 결심하신 그 올라가신 길입니다. 그리고 13장과 17절 여전히 그 길이 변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시간이 되자 누가복음 19장 28절 어떻게 하셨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놓치지 않고 있는 것이 우리를 향한 큰 사랑, 끝사랑인 이 십자가의 수고와 열심을 위하여 누가복음에서는 그 예수님의 걸음이 굳게 결심하시고 멈추지 않고 계속하시고 앞서가셨다. 이렇게 우리를 향하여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찾으셨다. 그냥 찾으신 게 아니에요. 쉽게 찾으신 게 아니에요. 찾으시되 찾을 때까지, 그리고 등불을 켜고 쓸면서 부지런히 찾으셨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큰 사랑, 끝사랑, 십자가요. 그 십자가의 길을 주님이 굳게 결심하셨다. 멈추지 않으셨다. 앞장서고 나셨다. 이렇게 우리로 기억하라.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수고와 열심에 대하여 당연함이 무엇이냐? 이 수고와 열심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당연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죠. 회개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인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그렇습니다. 내가 매인 자, 내가 빠진 자, 내가 또 잃어버린 자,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자신의 이전의 상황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오직 이런 나를 위하여 매이고 빠지고 잃어버리고 죄인된 나를 위하여 큰 사랑과 끝사랑의 십자가의 정답을 주셨습니다 라고 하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의지하는 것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연한 것이에요. 이것이 마땅한 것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회개한 사람입니다. 회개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할렐루야. 회개한 사람 맞죠? 네, 복음을 듣고 인정을 하고 우리의 지난날의 삶의 자리를 인정하고 오직 정답이 예수님이십니다. 나의 주인 예수님, 나를 위하여 큰 사랑과 끝사랑의 십자가를 내가 의지합니다 했던 회개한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러면 보세요.
맨 처음에는 예수님의 이런 복음의 수고와 또 열심 앞에서 당연함이 첫 번째는 무엇이었다고요? 회개, 회개, 회개하는 것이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뭐한 사람이에요? 회개한 사람이잖아요. 그럼 회개한 우리는 그 여전히 계속되어지고 있는 큰 사랑과 끝사랑 앞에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7절 하반절에서는 기뻐하는 것이 더한다. 10절에서는 기쁨이 된다. 이것은 기쁘다는 것이, 회개하면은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주님의 기쁨만 표현된 것이 아니라, 자, 회개해야 됩니다. 그 수고와 열심 앞에서 회개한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회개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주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자가 돼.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라고 초대하고 있어요? 나와 함께 즐기자. 모든 사람을 향하여 회개로 초대를 했어요. 회개해라. 회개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매이고 빠지고 너희 잃어버린 너희들, 죄인된 너희를 위하여 큰 사랑 끝사랑의 십자가로 내가 이 수고하고 열심을 품었다. 너희들을 뭐 해라? 회개해라. 회개한 우리들을 향해서는 이제 뭐라고 말한다고요? 함께 즐기자. 그러면 어떠한 사람이 회개한 자로서 이제 주님의 기쁨에 동참할 수가 있을까요? 그분을 더 기대하라는 거예요. 나를 죄에서 찾기 위하여 수고하셨던 그 수고와 열심이 여전하다는 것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아, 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건져내시기 위하여, 죄의 자리에서 건지시고 찾기 위하여 수고하셨듯이 나의 실수와 실패와 죄악의 자리에서도 건져내서 내가 어떻게 되어지기를 원하세요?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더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제 우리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님의 큰 사랑, 끝사랑인 십자가로 주님의 수고와 열심에 아멘하여 회개한 자 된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회개한 자로서 주님이 나와 함께 즐기자 하였으니 나의 지금과 여기에서 주님을 더 기대함으로, 주님의 일하심을 더 인정하고 기다림으로 기뻐하는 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라는 것이요. 회개한 자에게 다시 나와 함께 즐기자 하시는 주님의 기쁨의 초대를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15장 5절 말씀을 보세요. 15장 5절. 우리 주님의 즐거워하심의 모습입니다. 어떠십니까? 그 잃은 양을 어깨에 메고 얼마나 덩실덩실 춤을 추셨을까요? 이제 우리를 찾으셔서 찾는 것에 멈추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깨에 메시고 즐거워하십니다. 주님이 즐거워하시니 주님의 즐거움을 보고 우리의 지금과 여기에서도 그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도록 더 주님을 인정하고 더 주님을 기대하고 더 주님을 앙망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또 흘러보낼 수 있도록, 흘러보낼 수 있도록 기쁨의 초대자가 되어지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들은 명령 앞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빌립보서 4장 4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오늘 말씀과 연결을 해보니 어떠신가요? 내가 회개한 자지. 주님의 큰 사랑, 끝사랑, 십자가로 부활로 내가 회개한 자지. 회개한 내가 바로 주님께서 기뻐하심으로 다시 나를 기쁨으로 초대하셨지. 지금과 여기에서도 주를 더 기대함으로 기쁨을 선택해내고 기뻐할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혹시라도 매여 있고 빠져 있고 이런 죄인의 자리, 아니 실수와 실패의 자리에 있는 우리와 같은 성도들을 향하여 나와 함께 즐기자 하신 주님의 기쁨을 전달해 줄 수 있는 멋진 사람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잃은 양의 비유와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를 다시 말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다시 그들에게 들려주시는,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라고 다시 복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으로 인하여 매이고 빠지고 잃어버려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을 향한 목자의 수고를 말하는 것이고 주인의 수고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목자의 수고, 주인의 수고는 바로 십자가의 큰 사랑과 끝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아직도 자랑하고 착각하고 외식하고 있으나 그들이 들어야 되는 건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십자가의 큰 사랑과 끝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하게도 그 큰 사랑, 끝사랑 앞에서 아멘했습니다. 이제 더 기대합시다. 이제 그 아멘을 통하여 회개한 저와 여러분들을 더 기대합시다. 하나님, 나의 지금을 보십시오. 하나님, 나의 여기를 보십시오. 나의 지금과 여기에서도 나와 함께 즐기자 하시는 그 주님의 기쁨의 초대에 응답할 수 있도록 더 믿음으로 내 자리를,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 기쁨이 내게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나와 같이 염려하고 나와 같이 근심하고 나와 같이 슬퍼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내가 누렸던 그 주님의 기쁨의 초대, 내가 누렸던 것 그들에게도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시선이 더 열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